고.
되면은 이지.
이지로드 모드! 어? 뭐지? 챗.
오호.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임입니다.
저는 방송을 그만둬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화면에 나오기 싫습니다.
제가 녹화 방송하는
<laughs> 내가 님 옆으로 가기 전에 와.
하! 하!
잠깐만요, 여러분. 저 자식을, 어? 잠깐만요, 저 자식 좀. 어떻게 하고 좀 올게요. 어, 내가 왜 이미지를 눌렀지? 음메야.
대박.
잠깐만요. 못 써야 돼요.
음, 음.
지금 제가 방제를 요거는 그냥 어, 서희찡님의, 서희찡님의 짜증을 이용해서 어, 빅스트야! 그럼 자유십으로 와. 같이 하재요, 빅스트가.
야, 빅스타한테 톡 보내.
응.
야, 진짜 너.
빅스트 그럼 오라고, 오라고, 자유십 비 칠!
야, 너가 카톡을 보내야 알지, 얘가.
이미 보내세요.
아, 싫어요. 제가 싫어요.
오, 킬이에요.
그럼 네가 차지 그 말이야.
하하하.
새, 새 멤버가 드디어
하!
실자매들의 힘인가, 저기?
이게 바로 서하 자매들의
잠깐만, 나도 잘못하면 저렇게 된단 아니야?
서대감.
저도 잘못하면 저렇게 되죠.
네.
어, 무섭다. 자, 일단은 뭐야, 요거 Easter egg 왜 뭐야? 왜 이 사람 여기 안에 있어?
응?
띠롱? 띠리롱?
응?
띠용? 띠용?
뭐가?
띠용?
뭐가?
띠용? 띠용?
아, 음, 너, 너 오, 오류가.
음. 오, <laughs> 뭐야, Easter egg야, 뭐야?
오류색. 야, 창크노는 또 왜 왔니?
어, 그러게, 창크도 같이 할 거니까. 못생긴 창크가 왔어요.
응, 너 나갔다.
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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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망해버렸네. 좀비고, 오.
환생아.
안 갈게.
나도 보고 싶어.
얼른 와.
거짓말하기 싫대. 그러니 나 찾아 손발이 없나.
서희찡이 내 머리카락 뜯었어.
<laughs>
열자
누나 서희찡 무섭잖아, 원래.
아닌데?
죽는다.
욕 금지예요.
이거는 욕이 아니다.
난나난나나나난나나나나나난. 비번 칠. 왜, 왜,
너만 먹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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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야, 다섯 플레이 돼?
응, 돼. 이거 여섯 명이었잖아.
이거 여섯 명이었어.
어, 잠깐만요.
응.
잠깐만요.
아니야.
여러분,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뭐지 저거?
뻥이고요. 애들이랑 통화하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지만 안 돼요.
굴뚝.
굴뚝 같지만 굴뚝이나 꿀뚝이나 뭐야, 저거 바로 부셔버린다고.
꼴뚜기 자식이.
꼴뚜기.
그래, 난 꼴통 자식이다. <laughs>
꼴뚜기 주제.
어, 이거 세대면은 죽는다.
이런 꿀뚝 왕자!
이거 세대면은 죽는다. 확실히 쉬워, 쉬워졌어.
야, 다굴까, 다굴까, 좀비 다굴까.
뭐야? 다굴.
<laughs> 야, 씨.
야, 역시, 역시 이지 모드 되니까는 쉽네.
덤벼라, 이 못생긴 좀비들아. 그 대신 노멀. 노멀은 어때요? 노멀, 노멀.
노멀 어려워.
하드 어때요?
야, 됐다고 그랬지.
야, 하다 하면 진짜. 아, 씨.
하드 안 나왔잖아, 근데 아직.
됐어?
오!
뭐지 저거?
오!
음.
오!
저러니 죽는단 말이야?
오! 오! 오!
나한테 어그로 다 걸렸어.
음. 저는 스킨을 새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예쁘고.
어떤 쌤이 열었었잖아요.
야, 여기는
야, 그냥 뛰어!
편집.
돌진이. 여기는 돌진이. 어? 뿅 들어가줘야지.
이거 메딕이 먼저 가거든요?
스킨! 오, 메딕이 먼저 얻었어.
야, 그냥 여기서 다굴 때려.
얻었어. 다굴 때려, 이거
어, 다굴
다굴 때려.
들어와봐.
때려야 돼. 이거 세, 이거 시간 안으로 모든 좀비를
이거 들어와봐.
야, 그냥 다굴 때리는 거야.
근데 다음이 뭘까?
이 라운드.
잠깐만! 그거 아까 이벤트에서 이, 이 스테이지 깨면 된다고 했잖아.
어.
야, 타이거즈 안 움직여, 씨.
아니, 저기요, 타이거즈님. 야, 타이거즈야.
아니, 그거 이벤트에서, 이벤트에서 그냥, 어?
야, 다섯 짤. 야, 다섯 짤.
어우, 메딕.
그냥 깨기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 그리고 이지로 깨도 된, 깨, 깨도 선물을 준다는 거 아님?
응, 맞아.
야, 깨!
야, 부수러 가자.
여기 있어. 보안장치 여기 있어.
다 뽀사버려.
야, 야, 다 부세.
이, 메딕은 공격이 우리 중에서 제일 커. 근데.
응, 아직까지.
야, 이제,
잠깐만, 비스트 노멀로 안 깨고 그럼. 오늘 아침에 자랑한.
케미자.
캠히 이 자식.
케미야? 케미야?
응.
케미가 노멀로 안 깼나 보네.
글쎄, 어젯밤에 나왔다면 그럼 우리도 어제 밤에 아, 이거 그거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근데 어제 노, 이지가 있었나?
야, 눌러.
헤헤헤.
아니.
헤헤헤. 빨리 눌러 이것들아. <laughs> 예,
아,
아.
예, 예.
기분이 나쁘네.
아니, 저! 아니, 저 모기 뭐야! 아니, 누나요!
이거 이지야?
아니, 저 모기 자식.
아니야, 메딕은 자기 혼자서.
맞아, 자기 혼자.
이 사람들아!
아니지, 창크가, 창크가 메딕이잖아.
응.
어, 창크 죽었었어?
아니?
아니야, 죽었었어.
창, 아, 창크 죽었었어?
어!
응.
뭐야, 나밖에 안 남았어?
아니?
창크.
창고 저 뒤에 있어요.
어, 어, 요거 깰 각이다. 깰 각이다!
아, 메딕. 야, 메딕 개꿀이다.
아, 그래.
요걸로, 요걸로 정도석 죽이러 가자. 어, 미안.
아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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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미안. 야, 창크!
됐어, 가자.
가자.
조지! 어. 창크 제 흑삭이. 저 사람들 알아서 하겠지.
왜 여기 아무도 안 와?
어, 저기 남아있었어?
여기 나만 와?
아따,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이 뚱뚱도. 쟤네, 쟤네 맞춰, 맞춰, 맞춰.
야, 다음부터 메딕 해야겠다. 개꿀이잖아, 저 자식.
애들이 개꿀이야.
혼자 살잖아.
아니, 우리 언제까지 깡통으로 써야 돼? <laughs>
괜찮아. 곧 있으면은 나올 거야. 내가 직업이 아침, 아, 내가 제일 늦게 나오는데.
야, 이씨.
한 명 빨리 와, 한 명! 한 명 필요. 아니, 아니, 이, 아니, 좀비 자식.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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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모기, 모기!
이거는 나의 무기.
아니, 저 모기. 아니, 저 모기. 고맙다!
어, 빨리, 빨리.
어?
오케이!
이거 스토리 볼게요.
여기에서 누가, 여기에서 누가 웃지?
저희 안 봤어요.
어, 난, 난 거 같은데?
저희 이거 안 봤어요.
아, 그래?
왜?
언니, 언니 그거 어딘데?
예슬이. 난 이제 예슬빠를. 잠깐만, 나래는 원래부터 붓이 있었잖아.
응. 그러니까 유명해지지.
응, 나래는 그럼.
아.
응.
어, 진짜네?
아씨, 살아나자마자 죽이는 게 어딨어. 야, 이 좀비, 나쁜 녀석들아.
아, 언니.
아!
그러니까.
야, 이거 죽여.
아, 페인터 좋겠다. 수구리. 아니, 이 사람아!
저거 죽여.
아도니스! 오! 어!
어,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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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와, 진짜. 와, 대박.
와.
일 초 차이야.
야, 씨, 더럽게 힘드네.
아니지, 영 점 일 초 차이야, 이거.
잠깐만, 저 왕눈이.
아, 왕누나.
아니야, 왕눈아. 제발 그러지 마.
응.
어, 물렸어.
어.
그렇게 준비가 되었다.
에스티오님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대박이다.
야, 누가 스킵 안 누르냐?
야, 나 이거 안 봤단 말이야.
우리도 안 봤어.
그러니까 스킵을 안 누르는 게 인지상정.
열릴 때 가야 되잖아.
어허허. 아, 좀비 싫어. 좀비 싫어. 아니, 좀비님들아. 아니, 라임이한테 왜 그러세요? 라임이한테 왜 그래?
라임이 못생겨서.
시. 서희찡 다굴 갈까?
그럴까?
누가 제목을 종석이 싫다고. 음, 난, 나 이미 벽을 까인 것 같은데.
<laughs>
나 이미 벽을 까인 거 아니야?
페인터가 죽다니.
야, 죽을 수도 있지.
야, 나 이미 벽을 까인 거 아니냐고.
다른 것, 어, 저기다.
저기. 여기도 하나 있네.
고마워! 히히.
아, 이거 달리는
아니야.
야, 문 열어.
속도도 있으면 좋겠다, 진짜.
이제 앞에.
이걸로, 이걸로라도 깼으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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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깡통 따가지로?
야, 나는 계속 땅, 땅콩으로 해야 된다.
잠깐만요, 돼지 좀비 와요.
오케이.
그래.
페인트가 체어맨 같아.
오케이.
아니, 영상 찍고 있단 말이야. 왜 씨.
시간 다 됐는데 지금 성질 낼 일이야?